안녕하세요. 사랑건강 행복성취의 강어커입니다. 팍팍. 예. 자, 그냥 뭐 구독자 122분이 됐습니다. 네. 감사하고, 구독자가 누군지 뜰 때가 있고 안 뜰 때가 더 많습니다. 거짓 모릅니다. 네. 지인들하고 최근에 뭐 쇼컷을 올리면서 어여삐역에서 들어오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네. 귀가하는 길에 한번 제가 중학교 때 만든 자작곡, 입으로 만든 빨래하자 한번 부르겠습니다. 네. One, two, one, 아닌데, 아닌데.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띠띠리디리 띠띠띠띠띠띠 띠리리 띠띠리디리 띠띠띠띠띠 띠리리. 빨래하자, 빨래, 빨래하자, 빨래. 일주일 동안 쌓인 빨래를 시간 나는 지금 빨래한다. 깨끗한 마음, 깨끗한 옷차림, 깨끗한 사회를 이룩하자. 친구야, 너는 왜 빨래 안 하니? 빨래했어, 남준이. 시간 나는 지금 빨래한다. 우리 모두 빨래해보자. One, two, three, four. 빨래하자, 빨래, 빨래하자, 빨래. 시간 나는 지금 빨래한다. <laughs> 우리 모두 빨래해보자. Everybody, one, two, three, four. 빨래하자, 빨래해. 빨래하자, 빨래. 우리 모두 빨래해보자. 분위기 타면 더 합니다. 빨래하자, 빨래. 빨래하자, 빨래. 깨끗한 마음, 깨끗한 사회. 빨래를 하자, 빨래하자. 이런 노래가 있었습니다. 중학교 때 만든, 입으로 만든 노래입니다. 저작권 때문에 미리 올리라는 후배들의, 예, 아쉬운 마음이 있어가지고 한번 불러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자 122분 사랑합니다. 사랑과 행복 성취. 자, 밤입니다. 마지막 이제 겨울 추위 잘 이겨내셨고, 마지막 더 이제 3월 꽃샘추위 조심하시고 하여튼 행복한 봄을 맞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Good night. 나가지 마세요. <laughs>